안녕하십니까. 오늘 흥남철수 70주년 기념행사 진행을 맡은 사단법인 흥남철수작전기념사업회 사무국장 황영국입니다. 반갑습니다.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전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본 사업회 이진규 회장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렇게 날씨도 궂고 그런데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실 이 행사는 이 행사의 내용으로 봐서는 진짜 거창하게 국제적으로 행사가 진행돼야 마땅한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시국이 또 시국이니만큼 이렇게 거리두기를 해가지고 극소수 VIP들만 참가하셔가지고 이 대회를 거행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외부로 다 이게 인터넷이나 유튜브 외부로 지금 다 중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시청자는 전 세계적으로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희 흥남철수 기념사업회는 매년 5월 말 우리가 버스를 몇 대 동원해가지고 거제도까지 현장으로 내려가서 거기 흥남철수 기념공원에서 행사를 하고 1박 2일로 이렇게 오는 게 아주 수십 년 동안 지금 진행돼 왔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그것도 축소해가지고 저희 간부들만 잠깐 갔다 오고, 그리고 올해가 70주년인데, 흥남철수가 70주년인데 이거 그냥 보내기가 너무 섭섭해서 제가 이 뭔가 제가 또 출신이 또 뭐 학교 선생님 출신이라 보니까 이거 학술대회를 한번 해가지고 흥남철수를 한번 재조명을 해보자. 맨날 보따리 지고 배 타고 왔다 그런 똑같은 소리 하지 말고 좀 뭔가 70년이 지난 다음에 역사적으로 한번 재조명을 한번 해야겠다 하고 제가 이 국제학술대회를 준비를 했습니다. 마침 제가 학교에 같이 근무했던 우리 민경현 교수가 제가 고려대학에 30년이 있었는데 거의 30년 한 20년 동안 같이 정말 이게 형 동생처럼 형제처럼 지내던 교수가 민경영 교수입니다. 또 저 양반이 우리나라 현대사를 전공하시는 아주 대단하신 분인데 마침 제가 이걸 한다니까 기꺼이 자기도 하겠다 그래가지고 고려대학교 민족문화연구소 이 아카이브 센터가 없었다면 이런 대회가 도저히 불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민경영 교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뭐 이 해가 가기 바로 전이지만 마침 흥남철수가 지금 12월 요 시대에 지금 막 벌어지고 있을 때입니다. 이 70년 전에. 그래서 여기 지금 오늘 김치환이 오셨는데, 김치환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메리디스 빅토리호 마지막 그 크리스마스 배 나오는 그 배에서 태어나신 분입니다. 근데 생생히 기억하더라고요. 내가 태어났더니 선장실에 누워있더라 이러면서 <laughs> 하여튼 우리 김치환이 또 오늘 오셔가지고 또 뭐 좋은 얘기도 해주시고 그러는데, 아무튼 흥남철수가 거행되는 이 시점, 소위 말하면 12월 중순부터의 말, 요때 우리 행사를 또 개최하게 돼서 또 나름대로 또 제가 의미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본 대회가 사실은 더 크게 멋있게 해야 되는데 아무튼 나름대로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지금 저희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미국에 계신 3명인가 4분의 학자, 그 다음에 현봉학 박사 따님, 그 다음 그 장진호 전투 무슨 기념사업회 같은 게 미국에 있답니다. 거기 회장님 뭐 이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미국에서 참여를 하시고, 또 우리 한국에서는 나름대로 여러 많은 분들이 또 참여하시고, 특히 흥남철수가 흥남에서 벌어진 뭐 한 몇 주 사이에 어떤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흥남철수에서 오신 분들, 그 후손들이 단순히 전쟁 피난민이 아니라 여기 와서 남한 사회의 발전에 기여도 하고 남한 발전에 성공적으로 정착하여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어 주신 분들을 우리가 한번 재조명해야겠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 부에는 흥남철수 사람들의 그 success story, 성공 정착기 이런 걸 한번 해보자 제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제3부에 세 분의 이제 말씀해 주실 겁니다. 뭐 흥남철수 때 6살 때 오신 분, 또 한 분은 메리디스 빅토리호에서 태어나신 분, 또 한 분은 이 동천교회라고 그 함경남도의 어느 한 마을에 160명인가 150분이 집단으로 넘어와 가지고 그대로 거제도를 거쳐서 지금 영등포 신길동에 그 마을이 형성됐습니다. 그건 진짜 대단한 스토리인데요. 거기 저도 여러 번 가봤는데 그 마을에만 들어가면 마치 여기가 함경도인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말이며 풍습이며 그런 게 그대로 남아있는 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동천교회인데 오늘 한재화 우리 상임이사도 하시고 그랬는데 한재화 이사님이 또 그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아무튼 저희가 이 국제학술대회를 말 그대로 학술이라 그러니까 뭐 딱딱하게 이론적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생생하고 우리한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꾸몄습니다. 여러분 조금 춥고 서늘하고 그렇지만서도 끝까지 여기 계셔가지고 우리 대회를 갖다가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n behalf of the United States, I'd like to extend my warmest wishes to the Hungnam Evacuation Memorial Committee and guests on this special occasion, the 15th Hungnam Evacuation Commemoration Ceremony. Chairman Lee and distinguished guests, thank you for the invitation to address this gathering. Today, we recognize the heroes of the Hungnam evacuation who faced overwhelming odds 70 years ago, yet remained steadfast to ensure security and freedom in the midst of war. Thanks to the courageous efforts of Korean and U.S. and other UN sitting state forces, and the resilience of the evacuees themselves, some 100,000 civilians escaped certain capture by Chinese and North Korean soldiers on one of the fiercest fronts of the war to reach the safety of Busan and Geoje Island. Just to highlight one extraordinary example, on December 23, 1950, the late captain of the SS Meredith Victory, Leonard LaRue, ordered the ship's supplies unloaded to make room for over 14,000 refugees. Despite freezing temperatures and difficult conditions, all 14,000 evacuees survived the long voyage to Geoje Island. Oh, and 5 babies were born en route. Talk about a ship of miracles. As a result of this extraordinary feat, and others like it in the winter of 1950, there are now an estimated 1 million descendants of the Hungnam evacuees living in freedom in South Korea, the United States, and throughout the world. Notably, your President Moon Jae-in's parents were evacuees. He was born on Geoje Island a few years after the evacuation. But you know all of that, so let me end my remarks with what I think the evacuation means for us today. The Hungnam evacuation showed the special nature of the U.S.-Korea relationship. This level of commitment and sacrifice is not what you see from a friend of convenience. It's not what you see from a self-interested trading partner. These are the actions one takes for family, and that is what this alliance is. It is family. Difficult times aren't confined to 1950. Today we face a challenging world, evolving geopolitical challenges, and a raging pandemic. But I know one thing for sure. The United States has no better ally than Korea with which to confront and overcome these challenges. 같이 We go together. Thank you again for the opportunity to join you in remembering the Hungnam evacuation and honoring the many brave service members and civilians who put their lives on the line for democracy and freedom and endured against the odds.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염승화 함경남도 중앙도민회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이 코로나로 온 세계가 고통을 받는데 우리 흥남철수 70주년 기념행사를 이렇게 개최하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 겸 함경남도 중앙도민회장 염승화입니다. 먼저 흥남철수 70주년을 맞은 올해 제15회 흥남철수작전 기념행사 및 국제학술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이처럼 의미 있는 행사가 개최될 수 있도록 수고하신 흥남철수작전 기념사업회의 이진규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 여러분, 그리고 고려대학교 민족문화연구원 북한 아카이브 센터장을 맡고 계신 민경현 교수님, 이번 학술대회에 깊이 있는 학술적 논의장으로 거듭나기 위해 발표와 토론을 위해 참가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70년 전 중공군의 개입으로 전세가 역전되어 세계 전투사에서 가장 참혹했던 3대 동계훈련 중 하나로 꼽히는 장진호 전투에서 많은 미군 병사의 희생이 10만여 명의 피난민을 무사히 자유품에 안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많은 미군들 병사 희생과 세계 전쟁사에 없는 전대미문의 탈출작전을 성공시킨 흥남철수 전쟁 영웅들에 대한 도운의 마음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무쪼록 오늘 이 기념행사와 학술대회가 흥남철수 70주년을 맞아 장진호 전투와 흥남철수작전의 역사적 가치를 재조명하고 6.25 전쟁 당시에 자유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기에 목숨을 바친 모든 참전용사들의 희생을 기억하며 더불어 한미동맹을 더욱 굳건하게 다지기 위한 밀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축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2020년 12월 20일 함경남도 중앙도민회장 염승화.
한정길 함경남도지사님의 축사는 보여드린 책자의 내용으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흥남철수 70주년 기념행사를 모두 마치고 기념 촬영을 한 후 13시 50분부터 흥남철수작전의 역사적 재조명을 위한 국제학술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